오늘은 금년도 이제 마지막 브리핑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220번째 정례 브리핑을 하게 되는데, 오늘은 금년도 주요 성과와 내년도 시정 운영 방향에 대해서 간략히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올 한 해 우리 시 시정에 대해서 많은 관심과 협조를 보내주신 세종 시민 여러분 그리고 언론인 여러분들께 이 자리를 빌어서 깊은 감사 말씀을 드립니다. 먼저 올해 주요 시정 성과에 대해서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무엇보다도 올해는 우리 세종시를 행정수도로 완성시키기 위해서 또 단단한 토대를 마련한 역사적이고 아주 뜻깊은 한 해였던 것 같습니다. 시민 여러분, 그리고 행정수도 완성 세종시민대책위원회, 또 시의회, 또 이해찬 국회의원님 등 민관정이 한마음이 돼서 행정수도 완성을 위해서 노력을 했고, 특히 연초에 개헌을 위해서 전국적으로 뛰어다니면서 많은 홍보 활동을 한 결과 또 대통령께서 발의한 헌법 개정안에 수도 규정이 반영되었고, 또 전국적으로 행정수도 개헌에 대한 긍정적인 국민적 공감대가 형성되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연말에 내년도 정부 예산에 국회 세종의사당 설계비 10억 원이 반영되었고, 또 국회에서 세종의사당 연구 용역이 지금 발주가 된 상태입니다. 또 행정안전부하고 과학기술정보통신부의 세종시 이전이 확정됐고, 행정안전부는 이사를 위한 여러 가지 준비를 하고 있는 상황이 됐습니다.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을 볼 때 우리 행정수도 세종 완성에 가속도가 붙었던 한 해라 이렇게 평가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시에서 주도적으로 추진해 왔던 세계 행정도시 연합 창립총회가 터키 앙카라에서 개최되었습니다. 세계 행정도시 간 교류 협력을 위한 네트워크를 마련했고, 또 세계 행정도시 연합 사무국은 우리 시가 맡게 되어서 우리 시가 세계 속의 행정도시로서의 위상이 또 마련된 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두 번째는 시민주권 특별자치시 행정수도 세종을 비전으로 제시한 가운데 우리 세종시정 3기가 힘차게 출발하였습니다. 시민과 전문가로 구성된 시민주권 준비위원회가 공약을 검토하고 또 시민들의 의견을 수렴했고, 또 심도 있는 논의 과정을 거쳐서 시정 3기에 중점적으로 추진할 145개 과제를 확정해서 발표했고, 이 중에서 지금까지 한 11개 과제는 완료되고 나머지 과제들도 차근차근 잘 추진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시민들이 직접 정책에 참여해서 결정을 하고 또 실천하는 세종형 자치분권 모델인 시민주권 특별자치 세종을 위한 제도적인 기반을 구축했고, 아마 내년은 이 시민주권 특별자치시가 본격적으로 시행되는 그런 원년이 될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시민주권 특별자치시 추진계획은 이미 발표됐고, 또 우리 시 사례가 아직 본격적으로 실행하기 전임에도 불구하고 정부의 자치분권 종합계획에 반영되는 등 전국적인 자치분권 선도 모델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시민참여 기본조례와 자치분권 특별회계 조례를 제정하였고, 조천읍장, 한솔동장, 도담동장, 연서면장, 전의면장 등 5개 읍면동장을 시민추천제로 선출하는 등 다양한 과제를 적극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행정안전부에서 주관하는 2018년 국정목표 실천 지자체 경진대회 우수상, 그리고 주민자치형 공공서비스 구축 우수사례 경진대회 우수상을 수상한 바 있습니다. 네 번째로 시민들의 행복한 사회복지 인프라를 확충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국공립 어린이집 13개소, 그리고 공동육아나눔터 3개소를 신설했고, 지역 아동센터와 청소년 문화집을 확충하는 등 지역사회 중심의 돌봄 기반을 마련했습니다. 다양한 복지 수요에 능동적으로 대응하기 위해서 복지재단을 출범시킨 바 있고, 모든 읍면동에 맞춤형 복지센터를 설치해서 찾아가는 복지서비스 지원체계를 마련하였습니다. 어르신 일자리 전담기관인 시니어클럽을 설치했고, 경로당 16개, 문화센터 4개 등 어르신 여가시설을 확충했습니다. 학생들의 건강한 성장과 발달을 지원하기 위한 세종 행복교육지원센터 설치 조례를 제정했고, 책 읽는 세종을 구현하기 위한 복컴도서관도 확충하였습니다. 다섯 번째는 우리 시의 자족기능을 갖추기 위해서 4차 산업혁명 시대에 발맞춰 스마트시티 및 자율주행 특화도시 조성 여건을 마련했습니다. 4차 산업혁명 시대에 선제적으로 대응하기 위해서 장영실 과학기술지원센터, 즉 SB플라자죠. 이걸 개소했고, 4차 산업혁명위원회를 출범시켰습니다. 또 스마트시티 국가시범단지로 지정되고 세종 국가산업단지 후보지로 선정돼서 첨단 신소재, 부품 중심의 혁신산업을 위한 초석을 마련하였습니다. 중소벤처기업부로부터 중소기업 기술혁신 거점 역할을 수행하게 될 세종 스마트시티 산업진흥 테크노파크 지정 승인을 받았고, 또 내년도 사업비로 5억 원이 국회 심의 과정에서 반영되었습니다. 그리고 국토교통부의 자율주행 기반 대중교통 시스템 실증도시로 선정되는 등 자율주행 특화도시 조성 기반도 하나하나 구축해 나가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 안전하고 쾌적한 환경 속에서 시민들이 품격 있는 삶을 누릴 수 있도록 다양한 분야의 사업을 추진했습니다. 국제안전도시 공인 선포식을 가졌고 안전문화 확산을 위한 안전도시위원회와 안전보안관 운영 등을 추진한 결과 2018년 안전문화대상 최우수 기관으로 선정된 바 있습니다. 동지역의 버스 노선을 전면 개편했고 또 전국 최초로 사물 인터넷을 접목한 공영 자전거 뉴올링을 도입하는 등 대중교통 이용 편의를 증진하였습니다. 시민과 함께 미세먼지 대책위원회를 운영하고 친환경 자동차를 279대 보급하였습니다. 대기 측정망을 4개소로 확대하는 등 대기환경 개선을 위해서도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문화 여가시설 확충을 위한 아트센터 조성이 본격적으로 추진되고 있고 전월산 국민여가 캠핑장을 조성하고 장애인형 국민체육센터와 시민운동장 설계를 완료하였습니다. 일곱 번째는 지역 내 균형 발전과 또 인근 지방정부와 상생 협력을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청춘적션 프로젝트를 지속적으로 추진하고 있고 조치원읍 상리 그리고 전의면 읍내리가 2018년 도시재생 뉴딜 사업으로 선정되는 등 읍면 지역의 동반 성장을 위한 동력을 확보하였습니다. 로컬푸드 직매장을 설치한 지 이제 3년여 만에 누적 매출액 500억 원을 달성하였습니다. 그리고 싱싱문화관 프로그램을 활성화하는 등 생활 속의 도농상생 로컬푸드 운동으로 발전시켜 나가고 있습니다. 인근 지방정부와 연대 협력하여 또 지역 혁신 성장을 이루기 위해서 1+10 혁신도시 지방정부 연대회의 및 혁신도시 포럼을 개최했고 공주시와는 상생협력 MOU를 체결했습니다. 충청권 행정협의회를 개최하는 등 충청권 상생 발전을 위한 노력도 기울인 것으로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이상 7개 분야의 금년도 시정 성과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2019년도 시정 운영 방향에 대해서는 내년도 첫 번째 정례 브리핑에서 자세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 그래서 개략적으로 오늘은 내년도 시정 운영 방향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19년 새해는 국회 세종의사당 설치와 행정안전부 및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이전이 이루어지는 등 행정수도 완성이 가시화되고 또 시민주권 특별자치시를 본격 추진하고 자치경찰제가 도입되는 등 명실상부한 자치와 분권이 실시되는 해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3.1운동과 임시정부 수립 100주년이 되는 해이기 때문에 지난 100년의 역사를 되돌아보고 앞으로 우리 세종시 미래 100년을 준비하는 의미 있는 해를 만들어가야 할 것입니다. 우리 시는 2019년 기해년 새해를 맞이해서 그간 발표한 145개의 시정 3기 과제와 또 각종 지역 현안을 속도감 있게 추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행정수도를 완성하기 위해서 수도권에 아직도 남아있는 중앙행정기관과 공공기관의 추가 이전을 적극 추진하고 대통령 세종 집무실 설치를 위한 노력도 기울이도록 하겠습니다. 둘째, 시민이 주인되는 자치분권을 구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근거 조례가 마련됐기 때문에 주민자치회 설치라든지 마을경제조직 육성, 또 시민주권의 운영 등 시민자치권을 확대하기 위한 노력을 기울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는 모두가 행복한 사회 책임 복지를 강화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국공립 어린이집을 확충하고 세종 행복교육지원센터를 설립하는 등 모든 시민이 함께 행복한 도시를 조성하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넷째, 지속가능한 스마트 경제 기반을 구축하도록 하겠습니다. 테크노파크와 미래차 연구센터를 설립하는 등 스마트시티 산업 생태계를 조성하고 세종 창업키움센터를 운영하는 등 창업하기 좋은 환경을 조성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번째는 대중교통 중심 도시 건설을 가속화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대량 수송이 가능한 BRT 전용의 신교통수단을 도입하는 한편 뉴어울림을 확충하는 등 자전거 친화도시 조성에도 박차를 기울이도록 하겠습니다. 여섯 번째, 안전하고 풍요로운 도시 환경을 조성하겠습니다. 시민 안심보험을 도입하는 등 재난으로부터 안전한 도시를 만들고 시청자 미디어 센터를 구축하는 등 문화체육시설을 확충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끝으로 균형 발전을 위해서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청춘조치원 프로젝트, 로컬푸드 운동을 내실 있게 추진하겠습니다. 그리고 1+10 혁신도시 2차 연대회의를 개최하는 등 균형 상생발전을 위해 다양한 노력을 기울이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내년도 주요 업무 계획은 다음번 정례 브리핑, 내년 초 첫 번째 정례 브리핑에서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금년도 한 해를 마감하면서 우리 시가 올 한 해 또 굵직굵직한 여러 현안들을 많이 해결했고 또 행정수도 완성을 위해서 한 걸음 더 앞으로 나갈 수 있도록 힘을 모아주신 32만 세종 시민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또 그동안 함께해 주신 언론인 여러분께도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는 말씀드리고 또 기해년 새해를 맞이해서 우리 시민 여러분과 언론인 여러분들 모두 건승하시고 가정에 늘 건강과 행복이 함께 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